돈 진짜 많이 벌면 안 사셔도 돼요.
아.
집값 정도 뭐 그렇게 내가 내고 살면 되면 안 사도 되고 늘 새 집 좋은 집 큰 집만 찾아다니셔도 돼요.
음. 네. 계속 내가 새로 좋은 집 가서 월세 내든 전세 내든 그런 경우 많죠.
네. 네, 네. 연예인들 보면 그렇잖아요. 맨날 좋은 집 살면서 건물 사잖아요.
예. 예.
그래도 돼요. 주거가 꼭 안정되지 않아도 돼요.
어. 네.
근데 소득이 막 이렇게 안정되지 못한 분이라거나 아니면 그냥 안정돼도 많지 않은 분들일수록 주거 안정성을 떨어뜨리면 굉장히 피곤해지거든요.
음. 음. 음.
내 삶이 그거에 대해서 너무 흔들리니까.
네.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다른 식의 결정을 해야 되는 게 맞고, 그리고 항상 요때 되면 저한테 다들 질문하시는 게, 아, 내년에는 이것도 분양하고 저것도 분양하고 뭐도 분양하고, 그 작년에도 또 그 얘기 했었는데, 뭐 둔촌주공 아파트가 분양을 하면 저한테 한 청약 기회가 오니까 한 사천 세대 일반 분양을 하면 저한테도 오지 않을까요?
네. 음. 음. 네. 어.
뭐.
아, 청약에 대해서.
네, 근데 올해 안 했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올해 청약 엄청 많을 거다라고 얘기했던 것들이 다 약간 공연불처럼 <laughs> 다 스르르륵 내년으로 넘어갔는데, 그럼 내년 넘어가면 나 말고도 또 고가점자가 또 늘어요.
결국에 올해 넘어갔죠, 뭐. 네. 음. 음. 음.
매년, 예, 매년 그만큼씩 늘어나니까.
아, 한 해 지나면. 네.
그래서 그 경쟁도 더 치열해졌고, 사람들이 이제 또 많이 학습이 됐잖아요.
음.
아, 올해는 못했구나.
음.
그럼 내년에는 할 수 있을까?
음.
이런 것들 보다 보면 지금 아주 많은 단지들이 원래 작년, 아니 올해뿐만 아니라 그럼 내년에 분양할 수 있을까?
음.
지금 이런 데들도 많아졌거든요.
음.
뭐 차일피일 미뤄지는 단지들이, 특히 재건축 재개발은 미뤄지는 게 뭐 일상 다반사니까.
네네. 음. 네.
그래서 그거는 안 기다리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이게 어디서 발생을 하냐면 고가점자들에서 발생을 해요.
네.
내가 청약 가점이 막 칠십 점쯤 되기 때문에 내가 이걸 놓칠 수 없어.
어. 네. 음.
틀린 말은 아닌데 그런 분들일수록 내 이 소중한 고가점을 굉장히 좋은 데 쓰고 싶어 하세요.
네.
근데 뭐냐, 이제 안 나오잖아요, 공급이.
어.
그래서 시간만 보내고 있잖아요. 차라리 몇 년 전에 그냥 한 에이 마이너스급이어도 해서 됐으면 땅 되는데 이십 년 입주됐을 텐데 뭐 계속 저것만.
그치. 어. 네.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옛날 칠십 년대 부모님들처럼 서울대 법대를 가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네. 어.
그래서 육수, 칠수, 팔수 <laughs> 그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게.
계속 재수, 삼수, 사수 막, 예. 어.
그래서 적절히 끊고 가서 사법고시를 붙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목표가 사법고시였으면. 근데 문제는 서울대 법대 나왔다고 꼭 사법고시 붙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네.
약간 그런 것이 자꾸 떠올라요. 무슨 아들과 딸 드라마 같은 게 떠오르는 거예요.
음.
그래서 <laughs> 너무 옛날 사람이네.
귀남이?
<laughs> 어, 어, 어떻게 알아요, 그거? 나이가 그 나이가 아니신데?
아, 아, 저, 저 티비 봤었죠, 티비.
아,
그때 아들과 딸은 다 봤어요.
아, 그렇네.
예, 예, 그죠.
후남이 뭐, 그래서 그때도 그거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해서 법대 집어넣어놨더니 그 뭐야, 사위는 되고 아들은 안 돼서 막 딸 갈구고 막 그래 맞아 버럭하고 끝나잖아요, 드라마가.
음. 예. 예. 예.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도 그거예요. 청약 점수 높으면 뭐하냐 이거예요.
음. 음.
계속 안 되는데.
음.
그럼 빨리 돼서 빨리 뭐라도 받아서 했으면 지금 새 아파트에 잘 살면서 가족의 화목함과 따뜻한 집안에서 행복하게 사실 거를 뭐하러 그렇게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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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면서 특히 집값 올라간다고 투덜투덜 투덜 될 필요가 없는 거였는데, 아까 그 고가점자분들은 그걸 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아니, 내년, 내년에 이제 상승, 무주택자라면 내가 살 수 있으면 산다.
어, 결론은 사실 늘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사고 싶은 건 있어요, 늘.
네. 음.
근데 그렇다고 꼭 그게 아닌 뭐 plan C까지 가는 건 정말 원하지 않잖아요.
음. 네.
근데 최소한 아까 A 마이너스 정도는 하고 싶은 게 사람의 일반적인 모습이라면 그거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부터 한번 따져봐야 돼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지금 연봉이 만약에 그게 급이 안 맞는데 뭐, 뭐, 뭐 연예인들 사는 집에 살 수는 없잖아요.
네. 그죠, 그죠.
백오십억짜리 집을 내가 사회초년생이 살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거는 그냥 드림이죠, 드림.
음.
꿈.
음.
그거는 별개라고 친다면 결국은 내가 지금 가용할 수 있는 돈이 얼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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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좀 요즘은 이게 비용이 늘어나가지고 뭐 제반 비용들이 너무 늘어나서 옛날에는 이게 갈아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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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한 사십오 세에 내가 생각했던 딱 그 주거의 마지막 정도가 딱 고정이 되는 거기에 쭉 사는 게 인생의 보통 모양이었다면은 갈아타고 갈아타고 할 때마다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그거를 줄여야 되는 것 같아요, 이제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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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어.
그래서 아까 무주택자, 뭐 분명히 오십 대 무주택자를 지칭하진 않으셨을 거라 생각해요.
네. 그죠, 그죠. 저희는 삼십 대.
삼십 대 무주택자라면 아, 정말 내가 생각하는 그 드림에 가까운 거기까지 가는데 어떻게 하면 쇼컷으로 갈까?
네. 음. 음.
이렇게 가지 말고 어떻게 하면 최대한 이렇게 갈까를 생각을 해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러면 어떻게 내가 자금 조달을 해야 되는지부터가 명쾌해야 되고, 그럼 내가 자금 조달을 할 수 있는 거에서 여기로 가는 중간 과정이 요만큼만 갈 거냐 이만큼만 갈 거냐가 결정이 돼요.
음. 네. 음. 네. 네.
그거를 잘 한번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그게 이제 옛날식으로 하면은 막 뭐 한 스무 개 사고 막 그런 분들도 있었잖아요.
음. 네.
막 갑자기 어디, 어디 가, 못 가본 데, 모르는 데 가가지고 막 열일곱 개를 한꺼번에 사갖고 와가지고 그런 거랑 맞을까?
네네. 음. 네. 네.
는 생각이 전 요즘 있어요.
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젠 이천이십 년대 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아.
비용만 너무 많이 들어서.
뭉칠 수가 없잖아요, 지금은.
네, 그러니까 이렇게 했다가 다시 이걸 뭉쳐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주택이 늘어나면은. 예. 그러니까 내가 십, 십짜리 열 개 가지고 있어서 백인 줄 알았는데 다 팔고 보면은 육, 칠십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팔고 나면 육십, 칠십이나 돼요?
아, <laughs> 아, 그러니까요.
<laughs> 한 삼십 아니에요? <laughs> 세금이 다주택자 무조 팔십 퍼센트 넘어가는데.
어. 아, 아, 그런 얘기 있잖아요.
네.
일, 그러니까 그거 거래 비용 깎아준다고.
깎아준다. 네.
뭐 자주, 다주택자야 뭐 그렇겠지만 일주택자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어느 정도
네? 어떤 비용 말씀하시는 거죠?
양도세.
뭐 다주택자 양도세도 또 얘기 나왔다가 또 아니라고 막 또 그랬다가.
아, 네. 뭐 아니라고, 예.
예. 근데 사실 재밌는 거는 지금 다주택자 양도세도 그건데 취득세 언제 내려주는 거예요?
음. 네.
<laughs> 취득세를 좀 깎아줘야 돼요.
취득세. 취득세를 깎아줘야 된다.
너무 비싸요, 이제 취득세가.
어.
뭐 만약에 삼 퍼센트 후반이 거의 뭐 서울에서 일반화돼 있으니까.
네. 네네.
옛날에 이, 삼, 사, 일, 이, 삼 낮춰줬던 게 사실 벌써 꽤 됐는데 그때랑 또 다르잖아요.
음. 음.
금액들이 높아졌으니까.
네.
그래서 이게 중개수수료는 확 깎았는데 <laughs> 취득세가 그, 더 많잖아요.
음. 네네.
퍼센트 생각해보면 취득세를 좀 낮춰줄 필요가 있다 생각이 되고, 양도세 같은 경우도 좀 정상화돼야 되겠죠.
음. 음. 음.
정상화.
네.
너무 과하니까.
어.
그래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무슨 팔십 퍼센트 가까운 세금을 내면 누가 팔겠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적절해야 된다.
음. 완화가 된다면 시장 집값이 좀 하락할 거라고 보시나요?
뭐 정도의 문제겠죠. 아까 양, 양, 완화라는 게 누구는 뭐 오 퍼센트 깎아주고 완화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고, 누구는 대폭 그냥 안 받겠다 할 수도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그거는 모르겠어요.
어. 음. 음. 네.
근데 뭐 내년부터 뭐 국토보유세 얘기도 <laughs> 예, 뭐, 뭐 그런 얘기도 한대잖아요.
음. 아, 국토보유세. 그죠. 네.
뭐, 뭐 모르겠어요. 네.
음.
정책에 대한 예가 예상을 하지 않아요.
아, 내년에 재개발 재건축 어떨 것 같으세요?
어, 원래대로 하면 빨라져야죠.
좀, 그러니까요.
특히 뭐,
그렇게 하겠다고 이제 예를 들면 뭐 지금 서울시장님, 이거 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괜히 그, 아, 어, 서울시장, 지금 서울시장이랑 아, 예.
뭐, 앞, 압존법. 왜, 우리는, 우리, 우리 님이 아니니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오세훈 서울시장이 취임하면서 이거 좀 빨리 하겠다고 그 된 거 아니에요?
임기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인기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모르겠다는 거죠.
어,
내년에 재선 되셔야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재선이 될지 안 될지를.
아, 그죠.
네.
그거는.
그건 선거 때 유월 달이잖아요.
네.
뭐 그때 가봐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르겠다는 거죠.
그쵸, 그쵸. 아, 이런, 이런 공, 일반 분양도 많이 안 나오겠죠?
그 모든 게 다 모르겠죠.
모르죠.
왜냐하면 거기다가 임대 아파트를 잔뜩 넣을 수도 있는 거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그 신속 통합기획이라는 거의 핵심이 그건 것 같아요.
아, 뭐요?
사람들이 불확실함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불확실함이 없으려면 지속성이 있는 정책이 나와야 되는데 대한민국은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연속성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모르잖아요.
맞아.
그래서 그런 것들에 내 인생을 걸고 싶진 않다.
음,
저는 그게 요즘 이십, 삼십 대인 것 같아요. 불확실성에 <laughs> 요즘 근데 어르신들일수록 불확실성을 자꾸 믿으려고 그래요.
어,
확증 편향인 것 같아요.
네. 어, 예, 예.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려고 그러고. 근데 젊은 층들은 그런 게 좀 적더라고요.
어. 내 손 안에 든 새가 저기 내가 손으로 잡고 있는 새가 저 숲에 새가 아무리 많아도 그거 뭐 그런 얘기 옛날에 어디 아 진짜요?
그래서 저는 네. 어, 굉장히 문학적으로 표현하시네요. 저는 항상 세종대왕 신사임당 표현하는데 내 손 안에 오만 원이 더 중요하다고.
아 진짜.
<laughs>
아니 그 뭐 어디 책에서 봤는데 그 생각이 안 나네.
어, 무슨 뭐, 뭐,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예. 죄송해요.
그렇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멋있어요. 네. 인문학자 같으시네요. 네. <laughs> 멋있습니다.
네.
부럽습니다. 네.
아, 뭐 이상호 애널리스트의 부동산 라이프 <laughs> 십이월 십이월 호.
네, 갑자기 이거 <laughs> 뜬금없이
네, 저희 이거 업로드 할 때는 일월 호가 나오겠죠? 아, 예, 예.
나왔겠죠, 아마? 네. 네.
일월 어, 부동산 <laughs> 전망이 궁금하다면 부동산 라이프 많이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년도를 좀 밴드로 본다면 한 뭐 몇 퍼센트 정도?
밴드? 아, 지금 아직 한 번도 공식적으로 말 안 했는데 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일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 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일 것 같아요.
내년, 네.
아니, 서울 시장 얘기예요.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내년도는, 올해는 구 점 구 플러스 알파 봤는데 내년에는 십 퍼센트 알파일 것 같아요.
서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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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러니까 이게 두 자릿수입니다.
근데
저는 그 대표님이 구 점 구 퍼센트 그 얘기 하셨잖아요. 그 저기 하, 저는 한경거에서 봤었거든요.
아, 네.
한경 유튜브 채널에서. 그때 생각을 한 게, 야, 한 자릿수로 찌-, 부를 수 있는 맥스 값을 부르시는구나.
네, 그게 제가 되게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드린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제가 아, 이만큼만 그, 그 제가 처음 얘기한 게 그 현대건설 홈페이지 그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건데 이만큼만 올랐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드렸던 게 다 그래서 그랬던 거거든요.
아. 음. 네네네. 네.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다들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라고 말도 아마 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무슨 얘기인지 다 아실 거예요 라고 얘기했었는데, 예.
네, 네. 네.
그래서 작년에는 그만큼만 원했었어요, 사실. 네, 좀만 올랐으면 좋겠다.
아.
너무 힘드니까.
네, 네.
근데 그 힘듦이 이제 십일월, 십이월이 오니까 곧바로 아신 거죠.
음.
<gasps> 종부세.
어. 그래, 맞아.
와.
예.
그래서 이제 올해 특히 종부세 부담 얘기가 확 나오죠.
음. 어, 지금 얘기를 이제 들으면 들을수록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수요와 공급,
그래서 수요단의 소득이에요.
수요단의 소득.
네.
어.
네.
수요단의 소득이 감소하지 않는 이상.
네.
어.
근데 여기서 또 어폐가 있는 게 지금 과연 이 소득 증가와 자산가격 상승이 진짜 상승인 걸까?
네. 그게 무슨 얘기예요?
결국 다 인플레이션 헤징밖에 안 되는 거 아닌가?
아, 명목, 명목상으로만 상승한 거다.
그, 그런 거 아닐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아, 그래요.
점점. 그래서 이게 제 생각엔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와 하면 잘하면 된다 이거였는데 이 년 전부터 든 생각은 결국은 안 지려고 하는 거 아닐까?
어. 네. 음. 어.
그 이제 되게 뛰는 게 이상해진 거예요.
네.
옛날에는 내가 잘하려고 이렇게 갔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뒤에서 무슨 모래괴물 같은 게 막 쫓아와서 안 먹히려고 뛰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어, 그러면 이제 얘기가 달라져요.
네.
잘해보자는 게 아니라 안 죽으려고 뛰는 거예요.
음. 네.
그게 저는 작년도부터의 흐름인 것 같아요.
음.
그 엄청난 인플레이션에 어, 대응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어. 네.
제가 이 얘기를 왜 떠올렸냐면 사실 엊그제 누구 좀 선물 좀 하려고 마장동에 <laughs> 고기를 떼러 갔었는데 <gasps> 갑자기 막 좀 좋은 부위긴 한데 백 그램에 만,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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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어, 작년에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아.
<laughs> 그러니까 고기값도 한 오십, 육십 퍼센트는 오른 것 같더라고요. 일 년 사이에.
네.
특히나 뭐 지금은 전 세계적인 분위기잖아요.
네.
뭐 운, 운임, 뭐, 뭐 컨테이너 뭐 뿐만 아니라 모든 운임, 뭐 탱, 트럭 기사도 없다면서요.
음. 네. 네.
트럭커도 없어. 뭐, 뭐 유럽은 기름도 없다면서요. 주유소에 배달이 안 와가지고.
네. 네.
뭐 요즘 배달 늦게 오는 건 일상 다반사요.
맞아. 그런 뉴스 나오죠.
뭐 주문하려고는 재고 없다는 게 뭐.
맞아.
저도 요즘 뭐 주문하면 꼭 전화 와요.
품절이라고.
없다고.
네.
품절 빨리 띄워놔야지. 왜 품절 안 띄우니까 또 그건 싫은 거죠.
네. 네.
뭐 그런 거. 막 그 인건비, 모든 재료, 원자재.
음. 음.
다 오르는, 물건값이 안 오르는 게 없, 없는 상황이 되니까 아까 그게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그럼 맞나?
네, 네.
또 그런 생각도 들고 기업들은 막 쭉쭉 잘 되는데 기업들도 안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네.
근데 기업들은 또 더 잘 되고.
음.
기업들도 그 생각인 것 같아요. 이게 또 버는 게 버는 게 아닌 것 같다.
음. 야.
그러니까 이게 new normal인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대 이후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작년, 작년 말 올해부터는 정부가 갑자기 이 논리를 펼치고 있지만 글로벌 유동성이 다 올리는 거다 자꾸 이 얘기를 하시는데, 글로벌 유동성은 사실 리만 쇼크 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했던 일들이고, 대한민국은 갑자기 십이 년 만에 왔, 왔다는 것부터가 좀 뭔가 이상하긴 한데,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슬금슬금 슬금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코로나 때 빵 하다 보니까 이 글로벌 공급망이 다 뭉개진 이런 상황에서는 어, 그럼 제품 가격이 어떻게 될까?
음. 네. 음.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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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그러면 제품 가격 올라가는 건 최소한 쫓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아니, 그럼 그 방향으로 생각하면,
다 그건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다 그건 것 같아요.
와, 어마어마, 아니, 올해보다 더 오를 수 있는 상황인 거 아니에요? 그게, 예.
그래서 그래요. 네. 네. 거기다가 다 사람들이 무시하던 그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들을 다 실물로 바꾸는 분들이 늘어났잖아요.
예. 음.
코인으로 돈 번 사람들이 작년만 해도 코인 다 무시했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근데 올해 막 이건 또 뭐, 이건 돈인가?
어.
<laughs> 근데 그분들이 인출해서 돈으로 실물로 바꿔놨잖아요.
그니까. 아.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돈을 찍든 안 찍든 각 나라마다 뭐, 뭐 재무 뭐야, 뭐, 뭐, 뭐 아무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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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하든 말든 우리 알 거 없이 갑자기 어디선가 알 수 없는 그 누군지도 모르는 막 뭐 새로운 아이씨오로 해가지고 돈을 막 시장에 막 뭐 그냥 갖다 붓는 정도 이상으로 그것도 푸는 것 같으니까, 그럼 저 돈은 다 뭔가 뭐 누군가는 그림으로 바꾸고 누구는 부동산으로 바꾸고 누구는 차 사고, 아까 그 말을 우리가 앞에 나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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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어. 맞아. 네.
그럼 저건 또 뭐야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는 것 같아서 이제는 투자도 아니고 생존이라는 단어로 바꿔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Investment가 그냥 서바이벌의 뜻인 것 같아요.
내가 자산을 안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상황.
안 잡아먹히려고.
아.
근데 이 말 하면 싫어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아니, 아니 제가 이런 논리를 얘기를 하면 싫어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네. 아.
또 이상한 논리 펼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
아니, 그거 거기 이상한 논리라고 하는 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그게 나와요.
그래요? 제 책을 안 읽어서.
그 뭐냐면 뛰지 않으면, 예.
<laughs> 아 맞다. 아, 그 기억나요, 기억나. 아 그거 <laughs> 토끼.
<laughs> 아기 때, 예.
아 기억나, 기억나.
그 뛰어야 제자리인 거예요.
아 그게 딱 지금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죽겠는 거예요, 다들.
아.
근데 거기다 세금을 더 내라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우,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더 빨리 뛰어요, 이제.
그러니까 더 빨리 뛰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되니까.
네.
자산도 많고 소득도 많은 분들이 더 빨리 뛰면 격차가 더 벌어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러죠.
그런 말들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네.
있는 집이 더 한다는 말. 그런 말들이 보면 아, 저게 더 열심히 뛰네. <laughs> 어.
아, 원래 그렇잖아요. 서울대생이 공부 더 열심히 하지. 서울대 나오셨잖아요. 맞네.
아, 그만, 그만, <laughs> 진짜.
그렇잖아요. 서울대생이 공부 더 열심히 해.
아, 물 안 마시려고 그랬는데.
약간.
<laughs>
아, 맞아.
그게 저는 걱정이에요.
네. 음.
하는 사람을 더하게 만드는.
네.
근데 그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음. <laughs> 무서운 거는 그 이게 그 모래 괴물한테 안 먹히려고 가, 가- 달리는 속력이라는 거잖아요. 모래 괴물 속도가 빨라질수록 상승 속도도 계속 붙을 거고.
좀 늦췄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그게.
인플레이션을 좀 잡았으면 좋겠다.
근데 그게 어떻게 잡힐 거냐는 저는 모르는 분야니까.
어.
저는 그건 모르겠고, 일단 제가 요즘 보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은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있는 자산에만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인플레이션을 못 이기는 자산들은 크게 관심이 없다.
음. 인플레이션을 못 이기는 자산. 아니, 그 뭐야 이런 거 있잖아요.
생각보다 많아요.
너무 많이 오른 집은 이제 인플레이션 이기기 좀 어렵지 않아요?
근데 그 인플레이션의 대표적인 그, 그 대응할 수 있는 것이 제일 극강의 이제 희소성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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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남들이 다 갖고 싶어 하니까.
네.
예.
인플레이션에 지는 자산은 어떤 게 있어요?
구하기 쉬운 거? <laughs> 근데 요즘 구하기 쉬운 게 없는 것 같아요.
구하기 쉬운 거.
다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작년도만 해도 뭐 휴지, 미국에서 휴지 없어서 난리였고, 뭐 최근에 뭐 작년부터 골판지 없어서 난리였고, 뭐 주가 다 올라가는 것들 보면 아, 뭐가 희소성일까는 주가가 다 설명하는 것 같은데요.
음, 아, 네. 어,
주가에서 어느 업종이 가장 이렇게 가는지. 아니, 그래서 요즘은 참 희소성이 어디까지일까가 되게 복잡해진 것 같아요.
네. 음, 네.
옛날 같으면 뭐 다이아몬드, 금, 뭐 서울 아파트.
음, 네.
또 그게 아니라 막 이제 정말 뭐 어처구니 없는, 엊그제 뭐 보니까 팔십 몇 년도산 스텔라 막 자기들끼리 막 이거 좋은 거라고.
음. 스텔라요?
아, 차 모르시는구나.
네.
뭐, 뭐 구십일 년도 프라이드 뭐 이런 거 상태 좋은 거 막 자기들끼리 막 거래하고 있더라고요.
아, 네. 어, 네.
근데 상태가 진짜 좋더라고요. 우와. 근데 뭐 그런 걸 사는 사람들이 요즘 생겼대요.
어, 네.
그러니까 살만하니까 old car, classic car, 그게 뭐 꼭 해외 것만 아니라, 아, 성능이 중요한 게 아닌 거죠.
네. 성능이 떨어지더라도, 네.
저게 갖고 싶은 거죠.
그냥.
나 어릴 때 저 보던 이거 막 어릴, 어릴 때 가면 이제 저런 거죠.
아,
반다이 건담 어 그런 거 막 그냥 그때 거.
그러니까 볼트론 이런 거.
요즘 카피 말고 그때 당시 정품.
예, 예,
이게 일본에서도 육십, 칠십 년대 그 양철 로봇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거 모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네네네.
아, 도대체 이놈의 그 희소성은 어디까지가 희소성일까?
음,
시계는 너무 많이 사는 것 같고, 네.
그죠. 시계, 시계는 이미 자산으로 여겨지는 때가 된 것 같아요.
네. 실제 구해지지도 않아요.
예, 세상에.
사고 싶어도.
아, 네.
그러니까 수배, 이제 수배, 이런 수배라는 말 너무 옛날식 표현이지만 물건 좀, 좀 찾아달라고, 수배해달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이 뭐 어디서나 벌어지는 것 같아요.
음.
꼭 옛날처럼 뭐, 뭐 부동산 뭐 찾아주세요.
네.
뭐 몇 동 몇 호 사고 싶, 몇 동 뭐 사고 싶어요.
음.
몇 평 사고 싶어요가 너무 넓어지니까.
아.
아까 심지어는 막 팔십 몇 년도 자동차 구해달라.
네. 지금 부동산이라서 오르는 거에 그거는 그 영역, 예.
그거는 아까 그 수급의 요인들과 다른 것들도 실제 지금 신축 아파트가 없고 그거를 저희가 한 오 년 넘게 했던 얘기는 계속 심화되고 있는데 거기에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거 말고 밑에 이제 더해진 거잖아요, 이게 이제.
네, 이만큼 더해지니까 이 기저가 오 이렇게 올라오면서 갑자기 그 수면 밑에 있던 빙하, 빙산이 이만큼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죠.
아. 아. 음. 예.
어, 이게 에베레스트 산보다 높았었나? 막 이런. 그러니까 그런 게 무서워지는 게 작년부터였던 것 같아요. 다들 깜짝 놀란 게.
주거가치 플러스 그냥 희소성으로 올라가는 거 플러스 인플레이션.
어, 그러니까 막 이게 막 이제 어려워지는 거죠. 사람들 생각에.
예.
어, 그러면 어떻게 되지? 내, 아까 내 자산이 인플레이션이 이길 수 있는 좋은 자산인가?
어.
나쁜 자산인가?
네. 음.
그거를 정부가 사실 알려준 것 같아요. 이번 정부 초기에 똘똘이 한 채.
어떻게, 어떻게 알려?
<laughs> 정부가 그 얘기를 하진 않았어요.
아.
정부가 뭐라고 그랬냐면 주택, 주택이 많으면 좀 파시라.
아, 그쵸. 아니. 예.
<laughs>
아니, 저기, 아, 문재인 대통령께서 똘똘한 한 채 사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예, 아니, 아니, 장관도 그렇게는 말 안 했는데 근데 그 말이 그 말이었더라고요.
그러지는 않죠. 장관도, 그, 예.
사람들이 똘똘이 한 채라는 언론에서 표현을 되게 많이 썼는데 다주택 하지 말고 하나를 잘 사라.
아, 네네네. 음, 네.
근데 그 얘기야말로 희소성의 투자라는 말로 이제 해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드디어 이제 와서 아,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네. 아, 아, 음, 그렇게 됐네요.
그러니까 곡해인데, 일종의 곡해인데 결과적으로는 세금으로 만들어 버렸으니까 그렇게.
네.
그래서 이거를 좀 완화시키려면 사람들이 그 희소성 아닌 자산에 사기 좋게 만들어줘야 이게 풀리겠죠.
어, 음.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아, 희소자산이 아니었는데, 원래. 외곽지 주택이라는 거 희소자산이 아니었잖아요.
네, 전혀.
근데, 그리고 뭐 서울 시내 조금 입지 떨어질 빌라들, 희소자산은 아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희소자산으로 만들어준 거죠.
네, 더더더.
예.
네, 더더더.
희소자산화 된 거고, 희소한 자산.
네.
지금
사람도 희소하다니까요, 이제.
잡아야 된다.
네, 사람도.
이, 그러니까 인적 자원도 희소 자원이 됐으니까.
음, 사람도 희소해졌어요.
아, 지금 뭐든 잡아야 된다.
아니, 아니, 뭐, 희소한 걸 잡으면 잡아야 네, 희소한 걸.
희소한 걸. 그러니까 희소한 걸. 이 인플레이션보다 빠를 것을 내가 작은 돈이면 작은 돈인 대로 그걸 잡아야 되고, 뭐 일례로 코인 같은 게 그런 역할을 했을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작은 돈이면 작은 돈인 대로 자산을 잡아야 되고, 큰 돈이면 큰 돈인 대로 잡아야 되는 거고.
네. 그러니까 다, 다 힘든 거예요.
예.
작은 자산이어도 더 빨리 가려고 더 뛰어야 되는 거고, 이쪽도 많은 분들도 더 빨리 뛰어야 되는 거고, 왜냐면 아까 모래괴물이 자꾸 <laughs> 입을 이만하게 벌리고 쫓아오니까.
음. 네. 예.
일억이 어디에서는 진짜 희소한 걸 살 수 있는 돈인데 어디에서는 희소성이 떨어지는 걸 살 수밖에 없는 돈일 수 있는 거고 그건 자기가 잘 판단을 해야겠네요.
네, 근데 그 말은, 예.
그거는.
네, 그 말이 되게 상당히 상대적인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네.
서울에서는 일억이 의미가 없지만, 그렇다고 뭐 지방 가서 일억은 의미가 있으니, 어디 읍소재지나 이런 데 가서 거기서 제일 비싼 걸 사세요.
네. 어. 음.
이 뜻은 또 아닌데, 그렇게 해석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어.
그건 또 아니잖아요. 아까 말씀하셨던 그, 제, 그 내용을.
아니 그렇게 따져보면 읍의 숫자가 많아요?
네.
서울의 숫자가 많나? <laughs> 그렇게 따져보면은 <laughs> 뭐가 더 희소한가?
네, 그 지금은 다 그 고민들 뿐이세요.
희소에 대해서.
뭐가 더 희소한가, 뭐가 더 사람들이 사고 싶은가, 그리고 그 사고 싶은 마음이 갑자기 식어 내릴 수도 있을까?
어. 네.
이것까지.
아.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간사해서 갑자기 오늘까지 좋다가 내일부터 싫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맞죠.
그게 옛날 튤립 광풍이잖아요.
네.
어제까지는 튤립이 좋다가 오늘부터는 안 이뻐요.
아. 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안 질리고 계속 좋은 게 좋을 수도 있죠.
아.
그런 우리가 역사에서 배우는 건 그런 거라고 전 이과생이지만 그렇게 생각은 해요.
맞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이상우 애널리스트님의, 어, 부동산 전망이 궁금하다면 부동산 라이프. 네, 이제 일월호가 나옵니다. 네, 이천이십. 왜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왜 웃으세요?
벌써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세월이 너무 빨라서 벌써 일월이에요.
아, 네, 얘기하는데. <laughs>
<laughs> 아,
맞아요. 일월이에요. 부동산 라이프 이거 구입하려면 어디서 해야 돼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하기보다는 제, 제 블로그에 와보시면 됩니다.
네. 네. 검색을 해. 어, 어.
검색은 안 될 거예요.
이상우, 아, 그럼 링크를 주시면은, 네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드릴게요. 네. 네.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로 나누면 어떻게 보면 좀 두서없이 보일 수도 있고, 정, 생각을 정리하기가 차분하게 생각해 보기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근데 딱 놓고 읽으면 다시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충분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뭐 종종 그런 의견이 있는데 요즘에 하도 이게 세상이 빨라져서 실시간으로 듣지 않으면 큰 의미가 없다.
네. 음. 음. 어.
그래서 그냥 단톡방에 돌고 막 그런 거에 의미를 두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요즘 자꾸 기억력이 가물가물해서 들은 얘기가 언제 들었나 기억이 잘 안 나고 그래요.
네. 음. 어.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거를 원래 처음 쓰기 시작한 거는 제가 안 잊어버리려고 쓴 거였거든요.
네. 음.
옛날 회사에서 제가 이걸 쓴 게 한 달 동안 있었던 일을 좀 일지 쓰듯이 나중에 아 맞아 이거 언제 있었지 한번 쫙 찾아보면 아 옛날 뭐 이천십육 년도 팔월 달에 있었구나 약간 그런 목적으로 썼는데 이제는 너무 정보 홍수가 심해서 이 얘기도 있고 저 얘기도 있고 막 또 갑자기 뭐 속보 뜨면 했다가 또 아니라고 속보 뜨고 막 이러다 보니까 한번 한 달에 한 번씩 복귀 혹은 이제 아까 그걸 기반으로 다음 달에 또 어떻게 될까 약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목적이 커진 것 같아요.
네. 어. 네. 아. 네. 음. 음. 네네. 맞아, 맞아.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